네, 변의 길이에 따른 삼각형의 종류, 이번 시간에는 이 부분을 해볼 건데요. 앞에 저희가 했던 내용하고 네, 겹치는 부분이에요. 잠깐 복습하고 문제 풀어봅시다. 자, 보시면은 우선은 앞에서 했던 대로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부터 먼저 보시면요. 자, 직각 삼각형일 때 이렇게 A, B, C가 있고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고 길이가 A, B, C일 때는요. 어땠어요? 그렇죠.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했고요. 자, 이때는 뭐였냐면 각 C가 구십 도일 때였습니다. 자, 그럼 각 C가 구십 도보다 작을 때, 다시 말하면 예각 삼각형일 때요. 그때는 어땠어요? 그죠? C가 어때요? 이 그림을 그림대로 조금 그려보면 한 요렇게 되겠죠. 그림이. 구십 도보다 작아야 되니까요. 요렇게 되고 얘도 여전히 네, 에이비씨를 갖고 있게 되면 어때요? C제곱은 좀 더 짧아졌으니까요. 여기 직각 삼각형일 때보다 빗변의 길이가 좀 더 짧아졌을 테니까 어, 그러니까 C의 길이가 좀 더 짧아졌겠죠? 그러니까 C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보다 어때요? 그쵸? 짧아지는 거예요. 이때가 예각 삼각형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직각보다 큰, 다시 말해서 네, 둔각 삼각형일 때요. 얘가 둔각 삼각형일 때요. 자, 당연히 백팔십 도보다는 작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C가 조금 더 길어지겠죠. 이렇게요. 그러면 길이가 이렇게 되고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C가 조금 더 길어졌을 테니까 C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는 길겠죠. 네, 그래서 이때는 둔각 삼각형일 때, 이때는 직각 삼각형일 때. 네, 그래서 여기 변의 길이에 따른 삼각형의 종류 보시면 이렇게 성립하면 예각 삼각형이고 이렇게 성립하면 둔각 삼각형이고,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유형 분석 문제 들어가면요. 자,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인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가 했어요. 자, 이 부분 할 때는요. 굳이 얘가 삼각형인지 아닌지 체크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죠? 이미 삼각형이라고 얘기해 줬으니까요.
우리 제가 앞에서 한번 체크를 미리 해야, 아, 체크를 꼭 해야 한다고 했던 얘가 삼각형이 되는지 안 되는지 기본적인 삼각형의 조건이요. 그래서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짧다. 그거는 여기선 체크 안 하셔도 된다고요. 이미 얘가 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해줬고, 근데 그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그 조건은 체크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여기서는 뭐만 하면 돼요? 그렇죠. 예각이냐, 직각이냐, 둔각이냐 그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럼 결국에는 다 제곱을 해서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어떤지 보시면 됩니다. 얘가 더 기네요. 그죠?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더 길다는 거는 그렇죠. 피타고라스 정리, 직각삼각형을 생각해 보시면 빗변이 더 길어졌다는 거니까 그렇죠. 얘는 둔각 삼각형이란 얘기죠. 그래서 얘는 답이 사 번입니다.